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증여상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어서 손자녀한테 증여하면 증여세를 어떻게 내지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미성년자인 손자녀한테 증여할 때 증여세를 내게 하기 위해서 할아버지가 증여하면 절대로 안 되고요. 아버지가 추가로 증여해야 된다고 일 편에서 말씀 나눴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동시에 아니면은 순차적으로 증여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과연 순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만약에 할아버지가 먼저 증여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아버지가 먼저 증여하면 좋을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먼저 증여하게 된다면 증여재산공제 미성년자입니다. 이천만 원을 받게 돼서 증여세 없이 이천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증여세 납부를 도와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한다면 곧이어 할아버지가 증여했을 때 증여재산공제를 받지 못해서 증여세 부담이 늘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가 증여할 경우 세대생략 할증세액 삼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더 내야 되다 보니까 공제를 못 받으면 그만큼 더 많이 증여세 출혈이 예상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증여를 하고자 할 때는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할아버지가 먼저 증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버지가 증여한다면 증여세 절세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증여할 돈이 없는 경우도 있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때는 어쩔 수 없이 할아버지가 증여해야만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방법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아버지가 돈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아, 아버지가 돈이 없으니까 할아버지가 아버지한테 증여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아버지에게 오천만 원을 증여했다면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오천만 원 받은 돈으로 자녀한테 이천만 원을 증여하게 된다면 역시 마찬가지로 증여세 없이 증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이미 십 년 안에 아버지한테 증여한 기록이 아주 많습니다. 이랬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때는 어머니한테 증여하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가. 왜냐면요, 직계존속인 그 부부는 동일인으로 봅니다. 이때는 증여하는 사람이 주체일 때가 그렇고요. 수증받는 사람, 증여받는 사람은 따로따로 계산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며느리한테 이천만 원을 증여하게 된다면 천만 원을 공제받고, 기타 친족 공제입니다. 천만 원에 대해서 십 퍼센트 증여세율 백만 원의 증여세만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머니가 자녀한테 증여하면 증여세 없이 증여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번에는 며느리한테도 증여한 기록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에 대해서는요, 다음 삼 편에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 손자녀한테 증여했을 때 증여세, 취득세 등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 편을 마쳤습니다. 다음 삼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